일반 오븐 피자랑은 다르게 화덕 피자에 고온에서 구워서 좀 더 겉이 바삭하고 속은 쫄깃한 장점이 있고요. 화덕열을 골고루 써줘야 돼가지고.
안녕하세요. KM 광명입니다. 오늘의 현장은 서울시 송파구 석촌호수로 앞으로는 잠실역과 롯데월드, 옆으로는 석촌호수, 아파트 밀집지역 상권에 위치한 화덕피자 전문점입니다. 전체 평수는 23평, 주방 평수는 9평, 홀과 주방으로 구획하셨어요. 주방을 설치할 때 인테리어 공사도 함께 진행되어서 조금은 어수선했어요. 주방은 방수작업, 트렌치, 타일 공사 완료입니다. 타일이 열에 손상되지 않게 주방 전체적으로 벽면에 방열판을 설치해드렸어요. 주방에 들어가는 기기 모두 설치해드렸는데요. 그럼 오늘도 빠르게 설치 시작해 볼게요. 보관 라인으로 45박스 올 냉장고, 30박스 올 냉동고 설치해드렸고요. 조리 라인으로 싱크대 위에 까치 선반, 5구 레인지 위로 봉선반을 길게 달아드렸고요. 작업대 위로는 탁상용 튀김기를 설치하셨고요. 뒤로는 파스타를 준비하고 그릇들을 보관하실 제작 토핑 냉장고 위로 상부 선반을 달아 앞뒤로 교차해서 2대 설치해드렸어요. 작업대 위로 음료 디스펜스를 설치하셨어요. 옆으로는 피자를 준비하실 제작 토핑 냉장고를 사용하시기 좋게 양쪽으로 설치해드렸고요. 홀을 바라보고 있는 배식 라인으로는 싱크대, 테이블 냉장고, 작업대 밑으로 제빙기를 설치해드렸어요. 세척 라인으로 세척 싱크대 위에 벽선반, 식기세척기, 벽면에 맞게 제작된 작업대를 설치해드렸습니다. 홀의 인테리어는 고풍스러운 액자와 화려한 천장의 패턴, 샹드리에 전반적으로 화려하고 고급스러웠어요. 다음 현장에서 인사드릴게요.